3.5톤 지게차를 7톤 지게차로 화물차에 올리는 중입니다. 와, 나 이렇게 많이 보내는 거 처음 보네. 신기하다. 야, 이게 이렇게 가볍게 들리는 게 참 신기하다. 너무 신기하네, 이거. 야, 이거 실는 거 자주 못 보는 건데, 와, 씨. 야, 와, 이거, 와, 이거 진짜 처음부터 찍었어야 되는 건데. 아, 나 진짜.
뭐 안 실을 거 많이 남았잖아요.
예? 예, 아니, 아, 근데, 아, 저 뒤에 거.
네, 제일 차
아, 와, 이거 진짜 보기 힘든 장면인데, 보기 힘든 장면.
캐빈 문 열어야 되나?
와. 캐빈이요?
네.
어디 캐빈이요?
이거
저거 안 열어도 될걸요? 양쪽 폭이 많이 남아요.
안에 다시
야, 진이야, 저 지게차.
영준인데?
아, 이거 좀 신기하다, 이거는. 이게 몇 톤짜리죠? 지게차가요? 이거 드는 게 몇 톤짜리예요?
그런 거 이거 7톤, 7톤, 7톤.
예. 7톤? 와, 이거 높이, 와, 이 높이 든다는 게 신기하네. 이게 4톤 가까이 될 텐데, 지게차가.
이거보다 작은 것도 들어.
아니, 드는 건 문제가 아닌데, 높이 올리는 게 신기해요. 높이 올리는 게. 야, 씨, 올라가는구나. 올라가네요. <laughs> 와, 저게 3.8톤인가 그럴 텐데. 오, 씨, 신기하다.
위험스럽긴 해도 우리 저 4.5톤 지게차 있잖아.
예.
이렇게 그 정도로 올릴 수 있어.
아, 높이 못 들잖아요, 높이. 야, 씨, 이게 이렇게 높이 들린단 말이야? 와, 신기하다. 아, 충분하네, 이 정도면은. 예, 이거는 충분하네요. 4.5톤은 좀 불안했을 텐데.
이거 충분하다.
야, 씨.
원래 지게차는 그 바로 한 등급 위에
예. 한 등급, 예, 한 등급 위에 놔야죠. 예.
그러면 무조건 되고.
와, 신기하다, 이거. 와, 씨. 그냥 드네. 7톤으로 3톤 지게차는. 어우. 저 정도쯤이야, 뭐. 그냥 드는구만, 그냥 들어. 야, 뒤에 껄떡 된다. 어우. 야, 씨. 와, 씨. 야, 이 무거운 게 7톤으로 되는구나.
세 대가 두 대가 왜 안 와? 아, 두 대가 왜 안 와? 아니, 여덟 대가 있어야지. 노란 거. 영감.
내일 저기 물동이 어디
발을 너무 깊이 넣었나 싶은데.
그 이쪽 아니야? 그 아, 지금 저 길가에 있는
아, 7톤이네, 7톤. 야, 7톤, 7톤. 7톤이에요. 오, 여유 있네. 흔들려도 껄떡거리는 게 하나 없어요. 이 정도면은 아주 여유 있어요. 세대 싣는 장면, 이거 보기 힘든 장면인데, 진짜. 와.
어? 왜 그래? 그렇지 않아, 당연히.
야, 세대 넘는구나. 결국 세대 넘네. 아.